방학 중에 도서관 프로그램에 참가했어요. 2020년 2월 11월 화요일 날씨 눈이 안 와 아쉽지만 맑고 화창. 도서관에서 창의과학 교실이 열린다고 했다. 오늘의 주제는 3D 프린팅 체험이었다. 나는 물레방아 같은 둥근 바퀴가 있는 기계 앞에 앉았다. 그 기계가 3D 프린터라고 했다. 먼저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 그림을 그렸다. 가슴이 두근두근했다. 집에서 종이에 프린트를 해본 적은 있지만 나의 그림이 입체로 나온다고 하니 너무 궁금했다. 봉사활동하는 형의 도움을 받아 3D 프린터 작동을 시작했다. 프린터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얀색 실 같은 것이 나왔다. 점점 두께가 두꺼워졌다. 진짜 신기했다. 작동이 끝나자 그림 속 자동차가 만들어졌다. 작고 하얀 자동차를 손에 얹어보니 기분이 정말 좋았다. 집에 들어와 엄마께 입체 프린팅된 자동차를 보여드리면서 도서관에 보내주셔서 감사하다고 큰 소리로 말했다. 엄마가 저녁 식사를 차리다가 고개를 돌려 나를 보고 웃으시며 말씀하셨다. 진짜 고마워해야 할 건 따로 있을걸? 너희들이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건 세금 덕분이란다. 엄마 말씀이 도서관도 세금으로 운영되는 것이라고 했다. 우와, 세금 덕분에 나는 오늘 멋진 자동차를 손에 넣을 수 있었던 것이야. 아무튼 다 고맙다. 엄마도 도서관, 선생님도 프린터기도 세금도 다 고마운 하루였다. 글 그림 4학년 최노원.